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양희입니다. 저는 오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운영이 중단됐다가 5일 재개관 행사와 함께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는 버지니아 챈틸리의 스티븐 우드바 헤이즈 센터에 나왔습니다. 이 워싱턴 DC의 스미스소니언 항공우주박물관의 별관격인 이곳 우드바 헤이즈 센터는 인류 최초의 동력 비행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비행기 격납고를 박물관으로 개조해 2003년 개관했는데요. 이곳에는 세계 최초의 군용 비행기를 비롯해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한 B-29 폭격기 에놀라 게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유인 항공기 기록을 보유한 SR-71 블랙버드 정찰기가 전시돼 있습니다. 또 콩코드 여객기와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 유인 우주선 제미나이 7호 등 항공기와 우주비행선 수백 대, 그리고 각종 항공 유물 수천 점이 전시돼 있습니다. 우드바 헤이즈 센터는 매년 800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박물관 중 한 곳인데요. 여기 전시된 대부분의 항공기는 복제품이 아닌 과거의 하늘을 누볐던 실물들입니다. 5일 열린 재개관 행사를 시작으로 스미스소니언 재단 소속 박물관 중 워싱턴 DC에 위치한 6개 박물관과 동물원이 5월 14일과 21일 순차적으로 부분적 재개관을 할 예정인데요. 대부분 전시관은 단축된 관람 시간에 온라인으로 시간제 예약을 통해 방문하실 수 있지만 마스크를 쓰고 물리적 거리두기 등 기본적인 방역 수칙은 계속 지켜야 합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세계 주요 7개국 G7 외교개발장관회의가 팬데믹 발발 이후 처음으로 대면 형식으로 열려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지난 4일부터 이틀간 영국 런던에서 열린 이번 회의에서는 코로나 극복과 기후 문제, 미얀마 사태 등 국제 주요 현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는데요. 특히 중국과 러시아를 향한 미국 측 발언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경지대에 병력을 집결시켜 군사적 긴장 수위를 높이고 있다며 비판했고, 중국을 향해서는 국제 질서를 훼손한다면 우리는 질서를 수호할 것이라며 경고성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군부 쿠데타 발발 4개월째 접어든 미얀마에서 최근 소수민족 반군과 정부군의 충돌이 잇따르며 내전 양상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미얀마 북부에서 활동 중인 카친 독립군이 미얀마군의 헬리콥터를 격추하기도 했는데요. 앞서 지난주에는 카렌 국가연합도 태국 국경 지역의 미얀마군 기지를 습격하는 등 소수민족 반군의 공세가 활발해졌습니다. 미얀마 각지에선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 군부 쿠데타에 맞서 시위를 이어갔지만 군부의 강경 진압으로 지난 주말에만 최소 8명이 사망하는 등 유혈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신규 감염률이 감소세로 돌아서고 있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지난 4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국의 독립기념일인 오는 7월 4일까지 미국 성인 70%가 최소 1회 백신 주사를 맞을 수 있도록 백신 공급을 강화하겠다며 새로운 목표를 제시했는데요. 영국과 프랑스 또한 신규 확진자 발생이 최근 안정세에 접어들자 봉쇄 조치를 완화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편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이르면 6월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에 한해 유럽 여행을 허용할 것이라며 불필요한 제한을 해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Campaigns and developments in the epidemiological situation worldwide, while addressing variants through a new emergency brake mechanism.
Injection following hatch closure to
국제우주정거장 ISS에 체류하던 우주비행사 4명이 지구로 귀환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미국 민간 우주탐사기업 스페이스X의 유인 우주선이 지난 2일 새벽 플로리다 인근 멕시코만에 착수하여 해상 귀환에 성공했는데요. 이번에 지구로 돌아온 나사 소속 마이클 홉킨스와 일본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 소속 노구치 소이치 등 4명의 우주비행사는 작년 11월 ISS 도착 후 약 6개월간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화성 이주 목표로 개발 중인 시험 우주선 스타쉽을 지난 5일 시험 착륙에 성공시켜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편 중국은 2022년 말까지 완공 예정인 자체 개발 독자 우주정거장의 핵심 모듈 테너를 지난달 29일 발사에 성공시켜 미국과 우주 경쟁이 한층 가속화할 전망입니다.
Who for? My grandmother. How badly ill is she? If we don't give oxygen, she will die in hospital. Hospital say no oxygen. So you're taking this to the hospital? Yes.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인도 뉴델리의 암시장에서 산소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지난 두 달 사이 바이러스 확산이 가팔라져 누적 확진자 수 2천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인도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2월까지만 해도 하루 확진자 수 1만 명대를 유지하던 인도는 3월부터 갑자기 감염이 늘기 시작하더니 4월 초 하루 10만 명, 4월 말 하루 40만 명씩 확진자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수도 뉴델리의 거리는 임시 화장터로 변해 연일 쏟아지는 시신을 태우느라 연기가 가실 날이 없고 병원에서는 산소통을 확보하지 못한 환자 가족들이 눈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मेरे को बोला अभी बोला सही है बिल्कुल, तुम्हारी माँ सही हो जाएगी। सारे टेस्ट करा लिए, सब करा लिए, उसके बाद कह रहे हैं मेरी माँ ऑक्सीजन नहीं है।
ऑक्सीजन नहीं है,
कल से कह रहे थे हम कहीं और जाते
이렇게 인도의 상황이 갑자기 악화한 데는 변이 코로나의 확산과 열악한 병원 시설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 최근 방역 조치 완화 이후 대규모 인원이 밀집하는 정치 및 종교 행사가 연달아 열린 것이 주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All this variant virus spreading, nothing to do with that much really. More about how dense population they've been. They absolutely become completely relaxed.
특히 3년에 한 번씩 열리는 힌두교 최대 축제 쿰브멜라가 1월부터 4월까지 진행되면서 약 900만 인파가 개최지인 북인도의 하리드와르에 모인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이 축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격히 확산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कोरोना में लेकिन कहीं कुंभ कराना आइडली तो ये संभव नहीं था। एजेंसीज होती हैं इंटरनेशनल और नेशनल एजेंसी जो डिसीज कंट्रोल पर काम करती हैं, तो उन्होंने स्पष्ट रूप से ये मना किया था कि इतना large congregation allow नहीं होना चाहिए।
이제 방역 실패의 책임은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힌두 민족주의에 기반을 둔 모디 총리는 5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방역을 대폭 완화했는데요. 대규모 선거 유세와 힌두교 축제 등을 통해 지지층 결집을 꾀하려는 전략이었지만 오히려 코로나 대확산이라는 재앙으로 돌아왔죠. 결국 모디 총리는 지난 2일 선거 결과 핵심 지역인 웨스트 벵골에서 최대 정적에게 완패하며 방역과 선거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쳤습니다. 한편 미국은 인도의 상황을 돕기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시작했는데요.
We are working nonstop across the government to do all we can, and that includes oxygen assistance and related materials, supplies of therapeutics, rapid diagnostic test kits, ventilators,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or PPE.
통계에 나타난 것보다 실제 확진자 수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인도는 지금 전 세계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Come on, baby. Oh, shucks. Real men ride pink bikes, baby. My name is Patrick Q.F. Barr. I'm a photographer, photojournalist, restaurant worker, and urban golfer. I play golf with milk containers. I don't play golf every day, but I can play whenever I like, which is the beauty of it. As a photographer, what makes me stop and press the button right away is some shots are just, it's situational. So it's just a feeling. It's instantaneous when you just see something happening and you say, well, I got to capture that for the record, you know? Some shots are like that, and some shots you have to really like think about, are they going to be important in 20, 30 years, you know?
He owes me $20. That's the one that owes me $20. This guy was walking by when I was playing golf one day, and we got to talking, and I got around to finding out he was a golfer, and he has a really good swing.
I think it's amazing.
Thank you.
I love the story, what you're telling about, like what inspired this and that, who that man is.
Yeah, I appreciate that. Thanks. Yeah.
Yeah, just, yeah.
He's gonna be the.
Never mind me, I was just being nosy.
No, I appreciate that. Thank you. Oh, you gotta be kidding me. Snap out of it. I got started playing golf when I found a golf club in a garbage can. And I had a tennis ball on me. So I started hitting the tennis ball against the building that was under construction, but it didn't come back down after a while because there was so much scaffolding that just stopped, got stuck someplace. But I didn't want to stop. I like the feeling of swinging. And so I said, okay, I got to find something else to hit. So I got some milk containers, and I just started hitting them. And it's better than hitting a ball because they don't roll away. Yeah! I was born in Kingston, Jamaica, and I came here when I was 4 years old. So I'm Jamaican. Lived in the Bronx, Brooklyn, Queens, Strong Island for a while. Moved down to Atlanta, Florida, and got homesick for New York, so I came back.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follow me. Come on, you got it, looking good, baby, come on. The rules to street golf are just always be respectful. ABC, always be careful. Huh. Playtime's over, baby. My ultimate goal is to be a historian, photojournalist. When I take a photograph, it's about truth. What you see is what is. Okay, come on now. Come on. Come on, baby. Playtime's over. There we go. Whew.